자, 안녕하세요. 박프로입니다. 아, 점프업을 한번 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워어브는 이백 씨씨, 이백 씨씨. 예, 똑같이 놔두고 물은 이렇게 파워어브는 이백에 물 백오십, 파워어브는 이백에 물 백오십, 이렇게 두 개를 부어 놓습니다. 이렇게. 예. 부으라고 놔두고, 자, 이제 낚싯대 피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떡밥이 파워분이 다 불었습니다. 그러면은 맛집 한쪽에만 맛집 어분 이백에 제일 작은 컵으로 집어제를 한 컵 넣어줍니다. 고봉으로 한 컵 넣고 잘 젖어줍니다. 이렇게 잘 젖어주고, 아, 이렇게 조금 한가할 때는 이렇게, 이렇게 바로 섞어줍니다. 이렇게 이제 뭐 손님이 많고 이제 뭐 그럴 때는 집어 몇 번 한 다음에 수심 찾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섞어주면 되지만, 예, 이렇게 한가할 때는 이렇게 같이 섞어도 됩니다. 이렇게 집어 겸 이렇게 바로바로 시작할 수 있게끔. 예. 아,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어심 대물대, 예, 그리고 원줄은 카본 이 호, 목줄은 윈린 일 호 줄입니다. 바늘은 칠 호 바늘. 자, 오늘 사용할 찌는 이 점 사 그램, 예, 올림내림 겸용으로 사용을 하는 찌인데 오늘은 올림낚시 촬영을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 낮에도 이렇게 불을 켜면 아주 환합니다.
그리고 이제 그 떡밥을 달기 전에 이렇게 손에서 이렇게 알갱이를 부셔줍니다. 이렇게 알갱이를 부셔, 이렇게 부셔서 이렇게 알갱이를 부신 상태로 이렇게 바늘에 이렇게 달아줍니다. 예. 그 말랑말랑 하면서 쫀득쫀득하게, 예, 그래야지 그 떡밥이 풀리지 않고 환상적으로 찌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수심 측정할 때는 찌가 몸통까지 올라올 때까지 올린 다음에, 예, 내리면서 한목에다 맞추면 정확합니다. 찌를 좀 내려야 되겠네요. 자, 이제 그리고 이렇게 고기가 많이 떠 있을 때는 밥을 이렇게 크게, 예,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크게 이렇게 달아서, 달아서 빨리빨리 깔아앉을 수 있도록, 예. 그렇지 않으면 그 위에 있는 고기가 밥을 다 먹어버리고 못 내려갑니다. 어이구.
자, 그럼 찌맛, 손맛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